반갑습니다. 도깨비수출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차량은 캄보디아, 캄보디아 프놈펜으로 수출된 차량이고요. 차량은 현대 자동차에서 나온 리베로, 리베로 인터쿨러 차량입니다. 인터쿨러 차량이고요. 자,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문을 열어보면, 자, 어휴, 넘어졌습니다. 문짝이 좀 썩은 데가 있긴 하나 안에는 그래도 양호합니다. 양호하죠? 양호한 상태고 지붕은 좀 눌린 상태예요. 지붕은 좀 눌렸지만 이 상태 뭐 외관도 외관도 뭐 찌그러진 부분이 있기는 하긴 한데 이 정도면 수출 나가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우 보겠습니다. 자, 프레임 괜찮죠? 적재함도 A급은 아니지만 B급 정도 되고요. 타이어도 괜찮습니다. 적재, 자, 프레임 괜찮고 뒤에 적재함 괜찮고. 자, 차량 상태를 확인을 해보면 전체적으로 무난합니다. 무난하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짐을 많이 실어야 되니까 짐을 많이 실어야 되니까 이 적재함 넓이가 일반 포터나 봉고에 비해서 넓이가 살짝 넓습니다. 이 안에 있는 공간이, 이 공간이 넓다 보니까 캄보디아 분들이 좋아하시고요. 차량은 그런대로 뭐 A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B급, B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수출 가능하고요. 타고 다니시면서 아, 그렇게 뭐 썩 A급으로 관리하는 차량은 아닌데 제가 봤었을 때는 이 정도면 수출이 무난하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리베로 차량은 다른 나라에서도 가져가긴 가져가지만 그래도 가장 많이 사용되는 나라는 캄보디아다, 캄보디아다라고 말씀드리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차량 상태는 그런대로 그런대로 깨끗합니다. 아주 지저분한 것도 아니고요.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자, 세월의 흔적이겠죠. 뭐 철심까지 다 튀어나와 있는 상황인데 뭐 괜찮습니다. 수리하면 되죠. 자, 리베로 오토 차량입니다. 오토 차량. 트럭에서는 거의 볼 수 없는 그런 옵션인데, 그런 옵션에도 불구하고 수출 나가는 나라가 아, 바이어들이 오토를 또 선호하는 경우가 있어요. 오토를 선호하는 경우가 있어 가지고 그 캄보디아 바이어가 꼭 자기한테 주라고 이야기해서 이 차를 매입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 차는 오토 차량이기 때문에 뭐 클러치 밟을 필요 없고 클러치 자체가 없는 차량이죠. 자, 시동 부드럽게 잘 걸렸습니다. 괜찮네요.
뒤에가 공간이 있으니까, 이런 공간이 있으니까 슈퍼캡. 캄보디아 사람들은 슈퍼캡보다는 일반 캡을 좋아합니다. 일반 캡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반 캡 같은 경우에는 한 십만 원 정도 더 받을 수 있어요. 자, 도스무역에서는, 도깨비 수출에서는 트럭을 전문으로 합니다. 일반 승용차, 알브이 이런 것도 하기는 합니다. 하기는 하는데 대부분 알브이 투싼이나 투싼 구형, 뭐 투싼 아이엑스, 스포티지, 스포티지, 스포티지 R 뭐 이런 식으로 수출 보내고 있는데, 가장 많이 보내는 차량이 트럭, 트럭을 가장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캄보디아로 나가는 차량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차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일반 조그만 차, 포터나 봉고 쓰리, 봉고 프론티어 이런 차에 비해서 내구성도 괜찮, 괜찮고, 이 차가 만들어져 가지고 깨끗하게 만들어서 팔렸을 때 소비자분들은 한국에서도 예전에 말이 많았었죠. 앞에 있는 공간이 있는 트럭을 만들어 주라 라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 이 차가 나왔을 때 굉장히 획, 획기적으로 차가 잘 나왔었죠. 자, 오늘 이 차량은 캄보디아로 나갈 차량 영상을 띄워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상이었습니다. 도깨비 수출입니다. 감사합니다.